광명 스피돔에서 함께하는 K사이클 제41회 1일차 경륜 경주입니다. 제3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주효진 선수가 책임 선두 초반 대열 이끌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1번 유연종, 6번 박민철 선수, 뒤쪽으로 3번 임권빈, 7번 정휘성, 5번 김덕찬, 2번 송현희 선수가 4코너로 향해 갑니다. 외선으로 빠져나와 있는 7번 정휘성 선수가 대열 네 번째 자리 겨냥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2번 송현희 선수도 움직이며 대열 네 번째 자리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4번, 1번, 6번, 2번, 5번, 7번, 3번 선수 순으로 이 코너를 지나 3코너로 향해 갑니다. 90점대 종합 득점으로 기량면에서 앞서 있는 4번 주효진 선수가 여전히 대열 선두에 있습니다. 최근 아쉬운 기록도 있지만 힘있는 기량 꾸준하게 발휘하고 있는 4번 주효진 선수가 현재는 대열 두 번째가 됐고 그 앞쪽으로 6번 박민철 선수가 들어섰습니다. 대열 이끌고 있는 6번 박민철 선수입니다. 6번, 4번, 1번, 2번, 7번, 5번, 3번 선수 순으로 2코너로 향해 갑니다. 2번 송현희 선수가 대열 중반, 대열 네 번째에서 레이스 펼치고 있는데요. 최근 지구력과 순발력 모두 겸비한 기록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 레이스 펼치는 7번 정휘성 선수, 마크의 강점 있는 기록입니다. 오늘도 안정적인 승부 펼칠 수 있을지. 선발 제3경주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나고 있습니다. 대열은 6번, 4번, 1번, 2번, 7번, 5번, 3번 선수 그대로 2코너로 향해 갑니다. 대열 변화 없이 7명의 선수들이 2코너를 지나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대열을 풀어갈 준비라는 선수들, 후미 선수를 견제하며 타종과 함께 트랙 상단으로 올라선 6번 박민철, 바깥쪽으로 2번 송현희 선수가 속도 올려내고 있습니다. 선두에서 레이스 펼치는 4번 주효진, 2번 송현희, 2번 송현희 선수가 선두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한 바퀴 선행 승부에 나선 2번 송현희, 뒤쪽으로 마크 접전 4번 주효진, 7번 정희성, 2번, 4번, 7번, 2번, 4번, 7번 그대로 4코너 지나 결승선으로 향해 갑니다. 마지막까지 버틸지 2번 송현희, 4번 주효진, 2번, 4번, 6번. 2번, 4번, 6번 선수가 접전 속의 결승선을 통과했고 2번 송현희 선수가 마지막까지 선두를 지켜내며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 우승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